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제 스바냐가 유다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주변 나라에 대한 심판을 2장에서 쭉 선언을 했어요. 여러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단지 유대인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뭐냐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세요. 거룩하신 하나님, 5절을 한번 볼까요? 5절 같이 읽어보지요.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거룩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다면 우리는 사실 그 하나님의 눈치를 보면서 그 하나님을 좀 닮아가려고 할 거예요. 예전에 요즘은 시부모님들이나 어른들하고 같이 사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요. 예전에 늘 같이 살았어요. 그러면 젊은 부부가 의견 충돌 때문에 싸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 때문에 못 싸워요? 어른들이 있으면 못 싸워요. 그래서 때로는 밖에 나가서 싸우기도 하고 좀 참기도 하고. 왜냐하면 어른들이 계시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삶에, 젊은이들의 삶에 영향을 주거든요. 조심도 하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의로운 하나님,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눈치도 좀 보면서 거룩하게 사는 것이 마땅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1절, 2절에 보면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가지도 아니하였도다. 자, 그렇게 범죄를 계속 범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의 공의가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배우지 않고 그 교훈을 본받아 살지도 않는 유다 백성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주변 나라들의 멸망입니다.
주변 나라들이 어떻게 망하고 있는지를 보면 교훈을 좀 받아야 돼요. 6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주변 나라들이 망할 때 어떻게 되는지 많은 사건들을 보면서 분명하게 유대인들은 교훈을 얻었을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본받아 산다면 불의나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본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또 가까이 있는 주변 나라들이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아, 우리가 정신 차려야지, 아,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런 교훈을 전혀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7절 읽어볼까요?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를 주셨던 거지요. 경고. 근데 경고가 이제 여러분 경고할 때 깨달으면 참 좋아요. 경고가 있을 때에 깨닫는 것은 여러분 그 사람이 살 길이고 또 교훈을 얻을 길이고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이죠. 나라든 개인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을 때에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내 삶을 바꿀 때 우리에게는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사람들은 내 생각만 하는 거죠. 끊임없이 주변에서 교훈이 주어지고 또 주변에 많은 사건들이 있어서 그 사건들을 통해서 배울 만도 한데 배우지 못하는 겁니다. 그 교훈들이 우리의 삶을 좀 바꿔갈 만도 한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결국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까지 갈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 8절 한번 더 읽어볼까요? 8절 스바냐 3장 8절입니다. 스바냐 3장 8절 같이 읽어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나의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결국 올 것이 왔습니다. 결국 올 것이 왔어요. 유다는 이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 처절하게 짓밟히고, 그리고 거기 거민들은 칼에 죽고 전염병에 죽고 기근에 죽고, 일부의 사람들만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생명을 보존한 채 잡혀갔는데 정말로 정말로 힘든 상황이 그들에게 닥쳤던 겁니다. 여기 그때에 9절에 보면 그때 여러분 여호와의 심판이 머뭇머뭇거렸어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할 때에 그냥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오다가 마침내 그날이 닥친 겁니다. 그렇게 심판이 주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심판으로 이제 끝난 게 아닙니다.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어떤 고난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아예 끝냅니다. 그걸로 끝. 전쟁이 나도 그렇고요. 또 사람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회생의 기회가 거의 없어요. 회생의 기회가 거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유다 백성들을 향한 진노를 쏟아 부었을 때 남겨두는 자들이 있었어요. 남겨두는 자들, 남겨진 자들이 있었던 거지요. 그 남겨진 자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근데 사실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분 결국 큰 수술이라고 보면 돼요. 수술. 수술해서 다시 생명을 다시 살리는 거지. 어느 목사님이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폐CT를 찍었대요. 폐CT를 찍었는데 폐에 결절이 있는 거예요. 결절이 이게 3cm 이하일 때는, 그 작은 것일 때는 이제 그냥 결절이라고 보고 추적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살아가는 동안 아, 폐에 뭐가 있대. 이게 늘 찝찝한 거예요. 늘 찝찝한데 한 4년쯤 지났는데 다시 찍었더니 좀 큰 거예요. 근데 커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모양이 안 좋더라는 거지요. 그래서 의사가 진단하기를 아, 이건 암입니다. 암일 가능성이 거의 100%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통 때 같으면 이제 그 조직 검사를 해가지고 암인지 아닌지 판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수술을 하든지 치료를 할 텐데 의사가 이건 암이 분명하니까 그냥 조직 검사 하기 전에 그냥 수술을 합시다. 그래서 다행히 이 폐에 이제 폐가 이렇게 있으면 그 오른쪽 끝에, 위쪽 끝에 이렇게 있었대요. 그래서 거기를 한 많이 도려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복이 돼서 지금 이제 잘 다니고 있는데 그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일단 이제 수술할 때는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거예요. 수술을 끝나고 나니까 폐수술을 하고 나면 숨을 못 쉬어요. 그러니까 숨 쉬는 게 그렇게 힘든 줄 그제서야 알았대요. 근데 어쨌거나 그분 같은 경우는 환부를 도려내는 수술을 통해서 건강하게 회복이 됐어요. 은혜지요, 은혜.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그렇고 여기 유다라고 하는 나라, 이렇게 대수술을 하나님께서 하시면서 완전히 새로운 생명체로 만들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 아닙니다. 실은 하나님은 늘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수술을 하고 심판을 하는 거예요. 자녀가 아무리 잘못된 길로 가도요, 부모는 그 자녀에 대해서 야단도 치고 용돈도 끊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이를 징계하는 이유는 그 아이를 새롭게 만들기 위한 거예요. 아이를 죽이기 위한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우리의 삶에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또 깨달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엉뚱한 길로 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진노할 수 있습니다. 징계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징계는 우리를 살리기 위한 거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거다. 그래서 결국 유다 백성들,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심판과 진노를 통해서 다시 거듭나고 다시 태어난 백성들이 만들어졌던 겁니다. 이제 그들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교만을 제거하고 그리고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보호하게 될 겁니다. 그날이 올 거예요. 아직 스바냐 시대에는 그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날이 오면 두 곳에서 기쁨이 있을 거예요. 하나는 구원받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뻐하게 될 거고, 또 한 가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변화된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죠. 그 기쁨이 뭐예요? 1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스바냐 3장 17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어떤 분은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너 때문에 춤추시며 기뻐하시는, 그래서 춤추는 하나님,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를 얼마나 기뻐하는지 우리 하나님이 춤을 덩실덩실 추면서 너를 인하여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기뻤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에 자녀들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부모에게 큰 기쁨이지요. 큰 기쁨. 특히 어렸을 때, 아기 때, 지금도 우리 아이 어렸을 때 사진, 아기 때 사진을 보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러실 거예요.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의를 떠나고 불의를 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상하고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께서 고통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는 결국 그 하나님의 고통이요 그 하나님의 신음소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짐을 담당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게 뭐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담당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질 때의 그 기쁨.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보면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요, 하나님께 기쁨이 돼야 돼요. 하나님께 기쁨. 존재만으로도 기쁘지만 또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얼마나 행복해 하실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기쁨. 그래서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셨을 때에도 근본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기쁨이거든요. 하나님의 기쁨. 근데 우리의 죄는 하나님을 슬픔으로, 하나님을 이제 걱정, 근심하게 만드는 걸로 가게 하는데 그 죄악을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서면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 여기 기뻐하며 즐거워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한 가지 말씀하는 게 있어요. 16절 한번 볼까요? 16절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그날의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늘어뜨리지 말라는 건 뭐예요? 코가 쑥 빠져가지고 기운이 하나도 없고 그저 낙심이 되어서 소망이 없어가지고 쭉 처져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구원이 우리에게 베풀어졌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기쁨의 삶. 그래서 우리 빛된 성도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